안녕. 예. 음. 뭐해? 저녁 아직 안 먹었어. 음. 퇴근했어. 고생했네. 고생했다. 운동 갔다 왔어. 자려고 누웠어. 잘했네. 나는 이제 오늘 스케줄 끝나서 전화했어. 이 셀카 찍고 싶은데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이게 모르겠어. 그래? 아무튼 고마워. 생일이야. 생일 축하해. 맛있는 거 많이 먹었어? 어, 맞아. 나 오늘 라이더 입었어. 아이스티 진기명기 귀여웠어. 오, 아이스티. 아까 버블 보낸 거. 그게 되더라, 그게. 어, 보여. 빨리 이제 눈 와가지고 보도 타러 가고 싶다. 같이 갈까? 설이랑 눈 올 때 산책하면 안 보이냐고. 그럴 수도 있겠다. 하얘가지고. 그래, 모르면 알려줄게.
근데 나도 배우고 한 게 아니라 가지고 잘은 못 타. 스키는 옛날에 타봤었는데, 오, 음, 나랑 좀 안 맞아. 보드가 더 재밌더라. 그냥 보드는 그냥 옛날에 교회에서 아빠랑 같이 많이 갔었는데 배운 건 아니고 이제 막 위에 올라가 보면은 알려주시는 선생님들이 있어. 그분들이 말하는 거 이렇게 슬쩍 들으면서 똑같이 따라했어. 그러면서 배웠지. 배운 거긴 하네. 슬쩍슬쩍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아 오케이 이러면서 내려갔다가 계속 넘어지고 다시 올라와서 어 이러면서 내려가고. <laughs> 근데 많이 타봐야 잘해. 나는 슈붕이 좋아. 내가 살면서 나는 그래도 뭘 하면은 어느 정도 다 배우면 잘할 수 있겠다 이런 자신감이 있었는데 어, 요리는 아니더라. 오늘 내가 요리를 했는데 말이지. 요리를 하면은 머리가 하얘져. 이게 음, 모르겠다. 요리를 못하겠어. 그래, 요리는 너가 해. 너네가 해. 아니야, 그래도 해달라면 해줄게. 아무튼 오늘도 잘 퇴근했습니다. 음, 올라가서 씻고 서리 산책하고 자야지. 차 아니야. 음, 이제 올라가야지. 알겠어. 푹 쉬고 또 전화할게. 잘 자. 안녕.